오늘 써볼 포켓몬은 따라큐야. 얘들아, 너희 따라큐가 퇴물이 되었다면 믿을 수 있냐? 물론 이건 어느정도 억까가 없지 않아 있지만 동일 타입인데도 좀 더 쓰기 편한 날개치는 머리가 생긴 덕분에 요즘 따라큐는 과거의 명성을 잃고 순위가 팔 세대에 비해선 어느정도 밀려난 상태거든. 하지만 애초에 배우는 기술폭도 날치모보다 넓고 탈의 사기적인 능력은 어디 가지 않았으니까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? 먼저 상대 선봉은 위유이가 나왔어. 나는 선봉으로 기점자비용 전툴라를 내줬는데 시작부터 불기술이 아니라 악기술 누르는 거 보면 내 엔트리에 있는 타오르는 불꽃 파라블레이즈를 의식한 것 같거든. 그러고는 따라큐를 내줬는데 칼춤 출 때 운 좋게 상대가 몸절임이 걸려서 특성도 안 까지고 잡을 수 있었거든. 만복치? 쟤는 그냥 보자마자 숨이 턱 막히는데? 어? 아니 탈만 까고 튀는 건 치사하지 않냐? 그 뒤로 나온 레쿠자가 치근거리기 피하려고 노말테라를 하던데 내가 누누이 말했지? 난 열한 수를 내다본다고? 어떤 상황에서도 일 인분 하는 포켓몬을 원해? 그럼 이 샘플은 어때?